자, 질문하세요.
백구십이 번.
백구십이 번. 아, 백구십이 번 보세요. 이거는 해봐야지. 백구십이 번. 그러니까 뭐 문제가 중요하다 뭐 그런 건 전혀 아니고, 뭐 문제 풀어서 뭐, 뭐 느끼겠다 그것도 없고요. 그냥 그냥 그 모의고사 문제를 그냥 기출문제인데 이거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 보세요. 그러니까 얘가 피큐가 있잖아. 그치? P는 A에서 출발하고 Q는 B에서 출발하지. 근데 P가 Q보다 두 배 빨라. 일단 P가 Q보다 빠르다는 거야. 그것도 알아야 되고. 그럼 얘 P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삼십 초가 지나면 한 바퀴 돈단 말이야. Q는 반 바퀴 돌아 이렇게. 그래? 그래서 이게 이제 얘들이 천삼백오 초까지 움직이는데 그때 그 움직이는 과정에서 규칙이 뭐가 나오냐를 우리가 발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천삼백오 초까지 진짜 다 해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예. 그래서 이거 해봐야지 우리가 이거를. 그래서 일단은 한번 해보자. 뭘 해야 되냐? 어? 삼십 초 뒤에 이게 그러니까 A 여기 B 있는데 현재 P가 여기 P가 여기 A에서 출발하고 P는 출발하고 어, Q는 B에서 출발한 거야. 이게 쭉 출발한단 말이야. 삼십 초가 딱 지났어. 그럼 어떻게 될까? 이놈아는 지금 현재 흰색 부분이지. 다 흰색이잖아. 근데 P가 삼십 초 동안에 쭉 지나서 다 색칠하지. 그지? 다 색칠하지. 됐죠? 근데 Q는 반 바퀴 쭉 돌면서 이제 P가 잘 와. P가 어, 색칠한단 말이야. Q가 일로 쭉 이렇게 가겠지, 점점. 검은색 색칠하면서, 그치? 됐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Q가 일로 B에서 A까지 갈 때 그 뒤를 P가 따라와, 이렇게. 아랫부분은. 알겠어요? 즉 무슨 말이냐? Q가 먼저 밑에 색칠해요. 아랫부분을. 됐어요? 그리고 나서 그 바로 뒤에서 Q가 따라오면서 다시 또 색칠한 부분을 어떻게? 지우면서 다시 또 쭉 이렇게 오는 거야. 이걸 좀 이해해야 돼. 그리고 이제 윗부분은 이제 P만 지나갔으니까 색칠되어 있겠지. 그럼 얘는 뭐야? 이런 식으로 색칠되어 있겠죠. 얘가 뭐야? 얘가 삼십 초 후에. 어? 처음에 삼십 초 딱 지난 거야. 그럼 이제 이때는 P랑 Q랑 같은 위치에 딱 도착하는 거지. 됐어요? P 한 바퀴 돌았고 Q는 반 바퀴 돌았는데, 어. 일단은 아래쪽에서는 Q가 먼저 지나간 다음에 색칠한 다음에 그 다음에 P가 뒤에서 다시 또 지우고 다시 또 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이 됐어요. 한 번 더 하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삼십 초 또 지났어, 이렇게 또. 어? 어, 이렇게. 그럼 여기서 출발해, 여기서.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삼십 초만 또 이제 더 지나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해서 육십 초 지난 거지? 이해가? 어, 그럼 육십 초. 그럼 육십 초 지났어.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 일단 P가 먼저 이 위에 있는 검은색을 지우겠지. 그죠? P 먼저 지워서 또 지나가지? 그 다음에 Q는 다시 또 어떻게 해? 그걸 색칠하지 또. 뒤따라 이번에 Q가 좀 느리니까. 이해가? 그럼 결국에 윗부분은 색칠되어 있는 상태죠. 이해갔어? 그리고 Q는 어디로 가? 여기로 Q가 딱 이렇게 오겠지. Q가. 이해가? 근데 P는 한 바퀴 돌아야 되거든. 그래서 P가 밑에 있는 흰색 부분을 또 이제 색칠하면서 다시 또 일로 A로 돌아오겠지. 그래서 P는 이때는 다시 또 여기로 오게 되고 Q는 여기로 와서 어, 밑 아랫부분에 또 색칠되는 거지. 그래서 전체가 다 색칠되는 이런 분위기인 거야. 이해갔어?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우리가 어디까지 하냐? 언제까지 하면 돼? 원래 모양으로 돌아올 때까지 해주면은 그게 주기가 되는 거야. 그럼 천삼백오 초를 그, 어, 주기로 나눠준 다음에 남은 거 가지고 그냥 색칠하자 이 말이야. 한 번 더 할까? 더 하자. 한 번 더 합시다. 그러면 여기 그럼 다시 또 이제 피큐 말고 있어요? 그죠? 응? 그럼 얘랑 똑같은 거야. 삼십 초 지날 때랑 똑같이 또 이제 우리가 보면 되는데, P는 또 한 바퀴 돈단 말이야. 근데 일단은 Q가, 잘 봐. Q가 이제 지우면서 위로 가겠죠. 밑으로. 그지? 그럼 P는 위를 지우지. 위쪽 지우면서 이렇게 오지. 그래서 위쪽 지우면서 오죠? 그럼 위는 다 지워지네? 위는 다 지워지고, 근데 이제 Q가 밑을 지웠거든. 지웠는데 P가 다시 또 색칠하면서 다시 또 따라가겠네. 이해가? 그래서 이 아래쪽에 또 이렇게 색칠되어지겠죠. 이해가? 이 상태에서 삼십 초 뒤를 생각하면 돼. Q가 먼저 얘를 딱 지운단 말이야. 흰색 부분 딱 지워요. 그래서 얘로 딱 온단 말이야. P는 위를 색칠하고 아래를 또 다시 또 지운 걸 또 색칠 또 하면서 다시 또 P가 다 오는 거야. 이해가요? 그래서 이때는 또
색칠하는 몰랐어요.
어?
색칠하는 몰랐어요.
뭐, 무슨 말이야? 왜? 그럼 P하고 Q가 다시 또 이렇게 만나게 되고, 이 점 A라는 점에서 아랫부분에 색칠되는 거지. 이해갔어? 이 상황을 이해해야 돼. 이거는 뭐, 이거 수학이 아니지 그냥. 어떻게 이거, 그러니까 이 문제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왜 있겠냐. 예전에 일 학년 애들이 이거 했다고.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그냥 이거 했다고 그냥. 이런 애들이. 마지막 한 번 더. 아직은 이제 흰색 부분이 안 나왔으니까 또 하는 거야, 또. 또 하라고. 어, 여기 A, 아, 피큐가 현재 이 상황에서 이제 움직여야지. 자, P가 먼저 움직이지? 색칠하네. 색칠하고 아랫부분은 P가 다 지워버리지. 어, 그래서 P는 다시 여기로 돌아오고. 근데 위에 색칠했는데 Q는 늦게 출, 아, 늦게 가니까 Q가 색칠되어 있는 걸 다시 또 지우면서 또 이렇게 가죠.
이거 P가 색칠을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Q가 뒤따라가는데 다시 지워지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 뭐야? Q는 다시 열로면서 이게 어, 다 흰색 덩이 되지. 그럼 다시 원상복귀 된 거야. 지금 무슨 말이야? 처음 딱 출발했을 때 영 초 때부터 백이십 초가 지나야 하면, 지나면은 나의 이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삼십 초 단위로 해서 어떻게? 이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되겠지. 이해가? 그럼 백이십 초가 뭐야? 주기야. 이게 백이십 초 주기. 그럼 뭐야? 우리 천삼백 초니까 아이, 오 초 있어. 아이, 아무튼 봐봐. 그럼 천삼백오 초죠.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주기 빼버려. 그럼 딱 봐도 뭐야? 천이백 초 빼면 되잖아. 그지? 그럼 얘는 뭐랑 같은 거야, 결국에는? 그럼 백오 초 후, 어? 후에 모습이랑 같다 이 말이야. 그치? 그럼 백오 초 후에 이제 어떤 모습이냐만 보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백오 초 후란 거는 구십 초 이 상황에서 십오 초만 재면 되잖아. 그지? 됐어요? 어, 백오 초는 현재 이 모양, 이 구십 초에서 현재 여기다가 뭐야? 더하기 십오 초만 우리가 해줘라 그 말이야. 십오 초. 됐죠? 이게 백오 초 후잖아. 어, 색칠해 여기서. 일단 이 모양에서 출발한 거야. 여기서 뭐 십오 초 후반은 어떻게 되냐 그 말인데 십오 초면요 P가 어떻게 돼? P는 반바퀴 돌겠지. 그지? 그 다음 Q가 이제 뒤따라가겠지. Q는 뭐야? 사분의 일 바퀴 돈단 말이야. Q가. 왜? Q는 육십 초일 때 한 바퀴야. 알겠어요? 어, 그럼 새로 생기는 것만 보게 되면은 P가 반바퀴 도니까 P는 이렇게 쭉 반바퀴 돌면서 이걸 어떻게 해요? 색칠하겠지. 색칠하면서 P가 먼저 이렇게 딱 해서 P가 여기로 딱 온단 말이야. P가 백오 초에는. 됐지? 그런데 <clears throat> 색칠되어 있는 거를 <clears throat> Q가 뒤따라가면서 딱 정확하게 사 분 얘기했을 때 이 분만 딱 지우겠지, Q가. 그래서 Q는 이제 여기로 딱 이렇게 오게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이해갔어요? 그럼 색칠되어 있는 부분 어디야? 여기하고 여기다 이 말이야. 뭔지 알겠죠? 그럼 뭐 그때 뭐야? 넓이만 어. 그럼 저쪽 원의 넓이에서 사분의 삼 해주면 되겠다. 이 말이야. 뭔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